I just wanna celebrate. I just wanna celebrate. 'Cause it's a good day, good life. I just wanna celebrate all night.
아, 100세 시대잖아요. 사실 너무 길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만큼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겠죠. 전 정말 은퇴 자금 만드는 생활의 어떤 지혜를 알려주는 내돈내산 은퇴 생활에 있어서 정말 좋아요.
자, 100세 시대. 아, 정말 은퇴 자금 마련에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데 내돈내산 은퇴생활. 여기서 또
은퇴 자금 마련에 대해 많은 것들을 알 수 있는 내돈내산 은퇴 생활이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은데요.
근데 은퇴 후에 투자 말고 은퇴 자금을 만들 수 있는 용한 방법도 좀 알려주세요.
은퇴 후 투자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은퇴 자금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알려주세요.
네, 알려드려야죠.
네, 알려드려야죠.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혹시 정성호 씨는요?
이지애 씨는 혹시
혹시 민규 씨, 몇 살부터 노인이라고 생각하세요?
몇 살부터 노인이라고 생각하세요?
사실 제가 생각하는 노인에 대한 정의는 손주가 생기면서부터가 노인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
그전에, 왜냐면 우리 장모님이 그전에는 이제 뭐 결혼하기 전에는 이제 그런 생각을 안 하시다가 손주가 딱 생기니까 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우세요? 그래서 기뻐서 우세요? 아니, 할머니가 돼서 슬퍼서.
그러니까 할머니와 할아버지란 용어가 노인과 이어진다라고 생각하셨군요.
이러더라고요. 예.
예.
아, 예전보다 마이너스 15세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예전엔 60 지나면 노인이다 환갑잔치 했잖아요. 요즘은 안 그렇더라고요. 한 65세? 그 정도 되면 이제 무임승차권 <laughs> 나온다던데 그 정도일까요?
아, 70살? 80살?
예전보다 확실히 연령이 높아졌죠?
네.
100세 시대로 들어가면서 은퇴를 늦추거나 퇴직 후에도 계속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최근에는 70세 정도가 되면 아, 노인이다라는 의견들이 있어요.
실제 한 설문조사에서 고령자들에게 몇 살부터 노인으로 봐야 할까요? 라는 질문을 했더니 70.5세로 답하셨어요.
네.
오, 70.5세. 하긴 저희 아버지한테 60세 환갑잔치 해드린다 그럴 때 화를 내시더라고요.
<laughs> 네, 맞아요.
<laughs> 그냥 생일인데 왜 환갑잔치를 하냐고. 근데 정말 요즘은 뭐 경로당 이런 데 가도 70세 노인이 커피 탄다고 <laughs> 막내라고 하던데요.
아, 이제 많이 늦춰졌네요. 사실 환갑이라는 단어가 예전에는 이제 어르신 중에서도 이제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은 환갑이라고 해서 60세 정도로 생각했는데 70.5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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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60세 이상인 분들도 본인 노인이라고 생각 안 하시는 거죠. 예. 네, 요즘은 사실 노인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젊게 사는 분도 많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은퇴 후에도 일을 계속하려는 분들도 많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뭐 제 주변에서도 사실 나이가 들었다고 직장이 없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 다 일을 하고 계십니다.
네, 네. 정성호 씨, 혹시 우리나라 직장인들은요, 보통 몇 살에 은퇴하는지 아시나요?
한 65세 아닙니까?
65세요.
예.
예, 평균 은퇴 연령이요, 49.3세입니다. 네, 정말 젊지 않나요?
아, 진짜로?
네.
아, 은퇴가?
네.
와, 이거 너무, 너무 젊은데?
네.
아니요, 우리나라 은퇴 평균 연령이 놀라지 마세요.
네?
49.3세예요. 49.3세예요. 정말 생각보다 너무 젊지 않아요?
진짜요? 저도 얼마 안 남았는데요.
<laughs> 네, 맞아요.
하긴 옛날에는 사실 평생 직장 개념이 있었는데 이제는 사실 투잡 같고 뭐 새롭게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민규 씨, 우리나라 직장인들이 보통 몇 살, 몇 세에 은퇴하시는지 혹시 아시는지?
아, 언론상에서 좀 받는 건 있는데 보통 한 50세, 60세?
50세하고 60세 너무 큰데요.
<laughs>
10년이면 너무나 많은 차이가 나기 때문에
60세 정도요?
우리나라 평균 은퇴 연령은 49세입니다.
네.
50세가 채 안 돼요. 생각보다 정말 짧지 않습니까?
아, 진짜로. 아, 그러면 요즘 그런 얘기 하잖아요. 사실 은퇴했다고 해도 뭐 자기가 새로운 직장을 찾아서 제2의 인생을 살고 그러잖아요.
네, 맞습니다. 요즘에는요, 50세를 기점으로 제2의 인생, 인생 2막을 또 시작하는 분도 많거든요.
응. 네네네네.
50세를 기점으로 제2의 인생, 제2막, 인생 2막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아, 그렇구나. 근데 좀 이제는 쉬셔도 될 것 같은데.
근데 많은 분들이 은퇴 후에 그 생활비 마련 때문에만 꼭 일을 하시는 건 아니세요.
네.
근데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예전에 제가 생각한 어른들의 모습은 은퇴를 하게 되면은 세상을 보는 눈이 생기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쉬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요즘 주로 이제 책이나 어떤 뭐 서점을 가나 은퇴 후의 생활, 은퇴 후에 어떻게 뭐 제2의 인생 2막을 위해서 노력하고 취업을 해야 되는가 이런 거 생각하면 정말 답답하고 은퇴 후에는 쉬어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하거든요.
아, 근데 은퇴 후에 생활비 마련 때문에 일을 하시기도 하지만요.
네네네.
예, 꼭 그것만은 아니거든요. 일하는 즐거움 때문에 일을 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일하는 즐거움 때문에 일을 하신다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
하긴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자아실현을 하고 내가 내 이름으로 불릴 수 있는 게 바로 일이니까.
맞아요. 일하는 아마 즐거움을 놓지 않고 싶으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정성호 씨, 일하는 즐거움은 뭐가 있을까요?
일하는 즐거움이요? 일단 일을 한다는 건 어떤 대가를 받기 위해서 뭐 움직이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하는 즐거움? 글쎄요, 저 만약에 뭐 쉽게 생각하면 일하는 즐거움이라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할 때 즐거움? 그러니까 뭐 레포츠든지 뭐 취미라든지 그게 돈이 된다면 그게 일하는 즐거움 아닐까요?
어르신들 얘기 들어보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내가 벌어서 내 손주들 뭐 과자값도 해주고 또 뭐 장난감도 사주고 뭐 사실 일하면서 친구도 만날 수 있고 돈도 벌지만 이런저런 자아실현, 보람 이런 것도 느낄 수 있지 않을까요?
성취욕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일을 하면서 동료들, 친구들도 얻을 수 있고, 일에 집중을 하면서 우울감이 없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때로는 주위의 사람들 보니까 봉사를 해서 참 기쁨을 많이 얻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네. 지금 말씀하신 사항이 저희가 조사한 은퇴 이후에 일하는 목적에 거의 다 부합을 합니다. 일을 하게 되면 정신적, 신체적으로 계속 건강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 당연히 생활을 하는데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거기서 만나는 분들 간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또 다른 모임, 또 다른 즐거움을 찾는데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아.
그럼 또 하나가 있는데 그 또 하나는 뭘까요?
또 하나 있는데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또 하나 있는데 뭘까요?
글쎄, 또 하나? 그건 그거 아닐까요? 하지 않았던 일에 대한 새로운 도전. 그러니까 예전에 꿈꿔왔던 그 삶을 다시금 그때 용기가 없어서 못했는데 다시 인생 2막에서 열 수 있다. 도전할 수 있다. 뭐 이런 거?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예전에는 막 그냥 돈 버는데 급급했다면 내가 잊었던 꿈을 다시 찾는 거. 이를테면 유튜브로 막 이렇게 다시 활동하시는 박막례 할머니나 시니어 모델 김칠두 할아버지 있잖아요. 진짜 멋지게 꿈 이루고 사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은퇴 이후에 일을 한다는 것은 꼭 돈을 벌기 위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동안 참아했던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은퇴 이후에 한다는 그 즐거움, 그 자체가 주는 만족감도 상당히 높다고 저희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꼭 돈을 벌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내가 꼭 하고 싶었던 일을 하거나 또는 봉사활동의 기쁨을 느끼시면서 은퇴 후에도 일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네. 예, 예. 어, 어.
돈을 벌기 위해서라기보다 내가 꼭 하고 싶었던 것들, 봉사의 기쁨을 느끼며 은퇴 후에도 일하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사실 저희 할머니가 90 넘으셨거든요. 근데 저희 할머니 가끔 그런 얘기 하세요. 맨날 방 닦고 계신데 그건 돈 버는 일은 아니지만 할머니 좀 쉬세요. 그러면은 나는 일 안 하면 죽어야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 은퇴 후에 가장 힘든 게 무료한 삶이라고 하는데 일하면서 돈도 벌고 어떤 보람을 느낀다는 게 가장 큰 얻는 이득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해요.
맞아요. 네.
은퇴하면 금방 늙는다라고 하잖아요. 그게 다 무료해서 그런 것 같은데 돈은 크게 안 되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일 그런 걸 하게 되면 삶의 참 만족도가 참 높아질 것 같아요.
A good day, a good day. And baby, it's as simple as can be. 'Cause today is a good day with one heart. I just wanna celebrate. I just wanna celebrate. 'Cause it's a good day, good life. I just wanna celebrate all night.